지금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런 이런, 한 남자가 자살을 하려 합니다. 어우, 그런데
다녀왔습니다.
누구?
그러게요. 넌 누구니? 잠시 후
뭐야 이 냄새!
난데없이 나타난 여자는 사정없이 남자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막 죽으려던 놈이 무슨 저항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냥 너 누구니 너?
대체 이 여자는 우리 집에 왜 온 걸까요? 배우 강혜정이 영화 촬영까지 무려 1년을 기다린 기대작 우리 집에 왜 왔니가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 자, 독특한 이미지의 강혜정은 물론 개성파 배우 박휘순과 여기에 빅뱅의 승리가 본명 이승현으로 가세하고요. 더불어 신인 황수아 감독이 섬세한 연출력을 덧붙였으니 우린 이 하나의 질문이 더더욱 궁금해집니다. 도대체 넌 우리 집에 왜 왔니? 자, 남자는 병희, 여자는 수강.
언제 풀어주시는 겁니까?
당분간 안 죽겠다고 약속하면 풀어주지.
왜?
무슨 이유에선가 자살을 하려던 병희는 무작정 쳐들어온 수강 때문에 자기 집에 감금을 당하고 맙니다.
여기서 죽어버리면 말더러 그 시체를 어쩌라는 거야. 아니, 신문지 덮어서 놔두면 썩은 냄새 나서 분명히 사람들 몰려올 테고 냄새 안 나게 하려면 어디다 묻어야 되는데 마당은 딴 사람 묻어야 돼.
딴 사람? 딴 사람 누구? 게다가
미저리 봤어?
근데 그 영화는 왜?
아니, 이런 상황 어디서 본 것 같아서.
이 여자 어딘가 좀 이상하죠?
앤디.
어렸을 적부터 혼자 컸던 아이라 어떤 면으로는 불친절하고 어떤 면으로는 수상하고 또 어떤 면으로는 결국에 되게 사랑스러운 그런 친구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여자 수강의 캐릭터에 영화의 첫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달콤 살벌한 연인의 수상적인 미나를,
이거보다 훨씬 더 깊게 팠어.
어떤 면에서는 미스 홍당무의 엉뚱한 미숙을 닮은 그녀.
제 마음도 같아요, 선생님.
매 장면 의심쩍고 엉뚱하고 독특하고 또 요상망측한 수강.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는 거잖아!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결국 그녀를 정신 나간 여인으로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감독에게 수강은 가장 순수하고 여리며 또 가장 열정적인 여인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어디 한번 지켜보자는 것이죠. 자, 어쨌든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된 두 사람. 근데 이 질문은 꼭 해야겠죠.
뭐 때문에? 왜 며칠 전부터 지내고 계신지.
보면 모르냐고.
그게
나를 빵에 두 번이나 보낸 납치에다가 산채로 묻어버릴 거야.
네.
대체 누구 얘기죠? 순간 영화는 과거로 날아갑니다.
되게 더운 날이었어. 아, 몰라.
지금으로부터 11년 전 고3 수강은 따돌림 받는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잡아.
이 아이는 누구죠? 그렇습니다. 수강보다 무려 7살이나 어린 중1 지민. 그가 무심코 피를 닦아준 그날부터 수강은 지민을 좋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수강이 이 집에 온 게 지민과 관련이 있을까요?
왜 그래?
어라, 그런데 병희 아저씨 갑자기 왜 이러시지요?
아, 사겠단 말이에요.
어머나. 자, 그리곤 비밀이 밝혀집니다. 11년 전 결국 지민에게 차이고만 수강. 그런데 그가 건너편 집으로 이사를 오자 감시와 복수를 위해 이 집에 들어온 것이죠.
집안이 궁금해서 미칠 것 같아. 몰래카메라.
아, 그거
자, 몰카를 설치하려면 도움이 필요하겠죠?
왼손.
풀어준다고?
응.
그러자 병이 잔머리를 굴리십니다.
오른손?
와, 이 아저씨 진짜 날로 먹으려 그런다.
관도 그럼.
이렇게 하여 공범으로 손을 잡은 수강과 병희.
아니, 버린 거나 거의 다름없는 물건을 그렇게 비싸게.
전에 와이프 사고 나고 바로 그때 산 거야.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곤 갑작스레 꺼낸 아내의 얘기를 따라 영화는 병희의 과거로 날아갑니다.
언제나 온도는 21도, 습도는 45%. 내가 산 주식은 지수와 관계없이 매일매일 올랐고 아파트 대신 과감하게 구입한 단독주택은 곧 재개발이 진행될 예정이다. 아직 아내는 나한테 비밀로 하고 있지만 7개월 후면 아빠가 된다는 것도.
나름대로 행복했던 병희의 삶.
누구세요?
나야.
그날도 아내를 위해 깜짝 파티를 준비하느라 문을 늦게 열었는데요. 어라, 어디로 간 거죠? 그 순간 아내는 그만 시체로 발견되고 맙니다. 자, 여기에 영화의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맨 처음 흥미로운 상황극으로 출발했던 영화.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지민에 대한 수강의 지나친 사랑과 누군가에 의한 병희 아내의 살인 등 복합적인 장르의 혼합이 두드러지기 시작합니다. 이상한가요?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찾는 사건의 실체와 진실은 사랑하지만 증오하고 또 미워하지만 놓을 수 없는 모든 것들의 뒤섞임 속에 은밀하게 놓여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지요. 자, 다시 현재로 돌아온 영화. 그런데 이런, 드디어 병희가 자기 밧줄을 풀고 수강을 묶어버렸군요.
아니, 왜? 신고를 하든지 도망을 치든지. 왜 사람을 묶어 묶기는 답답하게.
여기 내 집이야. 내가 왜 도망을 가?
그러자 미소를 날리는 수강.
나한테 반했구나? 그러니까 신고도 안 하고 도망도 안 치지. 아, 나 같은 애들이 인기는 없는 것 같아도 한번 푹 빠지면 무서운 거잖아.
아,
아니, 그게 대체 누구 얘기야?
우리 애기?
자, 어쨌든 그리고 며칠 뒤 드디어 수강은 지민을 납치해옵니다.
내 인생 이렇게 망쳐놓고.
나 너 아니었으면 나 이렇게 되지도 않았어.
아, 나 이건 또 무슨 황당한 전개야!
아, 이거 어?
그리고 다시 날아간 과거. 2002년 6월 지민은 월드컵 열기에 취해 집으로 돌아오다 수강의 습격을 받습니다.
야! 결국 너도 신고했잖아. 합의도 끝까지 안 해줬고. 내가 그 일로 몇 년을 산 줄 알아?
그에게 10년을 바쳤건만 다른 여자나 만나고 다녔던 지민.
살려줘.
드디어 수강은 땅을 팝니다.
우린 실패작이지만 쟨 아직 애니까 돌려보내자.
그럴까요?
응?
돌려보낼까요? 하지만 소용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저희가 누군가를 만나고 그 만난 사람과 사랑을 하고 혹은 결혼을 하고 혹은 평생을 같이 살게 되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무수히 많이 있으니까 되게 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영화는 그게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 엄청난 사랑과 미움의 홍수 속 영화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번째 이야기 속으로 날아갑니다.